언니 볼륨 매직 하시고 이만큼 잘한 거야, 그치? 어, 어. 이렇게 언니가 곱슬이 좀 세셔. 오늘 볼륨 매직 하시고 뿌리 염색 예쁘게 해드릴게, 언니.
염색 또 해?
응? 오늘은 염색하지 말까? 그러면 저기만 해? 파마만. 응?
염색한 지 얼마 안 되는데?
어, 그래. 그 뭐 자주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볼륨 매직 예쁘게 해드릴게. 언니가 여기가 탈색이 돼서 이 코팅약 믹스해서 약 처리했습니다. 언니는 모발이 가늘고요. 숱도 많으시고 곱슬이 세십니다. <laughs> 근데 볼륨 매직을 하실 거기 때문에 에, 연화가 정확해야 됩니다. 이 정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언니 오 분 있다 감을게. 응. 오늘은 여기 탑 부분, 밝은 부분 코팅약 조금 섞어서 연화를 했습니다. 언니 연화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말린 상태인데요. 곱슬이 심하신 분들은 수분량이 어, 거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말리셔야 되고요. 저는 볼륨 매직 할 때 한 올 할 때마다 약간씩 끝자락에, 끝자락에는 수분이 있어야지 예쁜 씨가 되기 때문에 이 뿌리면서, 수분을 뿌리면서 이 볼륨 매직을 합니다. 볼륨 매직을 할 때는 요거 딱 요거 하나 갖고만 합니다.